오늘 날씨가 정말? 다음에 올 단어는 뭘까요? 좋다, 나쁘다, 흐리다. 놀랍게도 GPT는 이런 예측을 거의 완벽하게 해냅니다. 마치 미래를 보는 마법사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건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GPT는 수십억 개의 텍스트로 학습하면서 언어의 패턴을 완벽하게 체득했어요. 어떻게 단순해 보이는 다음 단어 맞추기가 ChatGPT 같은 놀라운 AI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언어는 무작위가 아닙니다. 사과는 라고 하면 빨갛다, 달다, 맛있다 같은 단어가 올 확률이 높고 자동차는이나 비행기는 같은 단어가 올 확률은 낮죠. 이런 패턴을 정확히 학습하는 것이 바로 언어 모델링의 핵심이에요. 단순해 보이지만 다음 단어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문법도, 의미도, 맥락도, 심지어 창의성까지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GPT는 바로 이 원리로 인간 수준의 언어 능력을 갖게 된 거예요. 언어 모델링의 과정은 놀랍도록 체계적입니다. 먼저 주어진 문장을 트랜스포머에 입력하면 attention 메커니즘이 모든 단어 간의 관계를 파악해요. 오늘과 날씨가 연결되고 정말이 강조의 의미임을 알아차리죠. 그리고 마지막에 어휘 사전의 모든 단어에 대해 확률을 계산합니다. 좋다 사십 퍼센트, 나쁘다 삼십 퍼센트, 흐리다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이 모든 과정이 수백만 개의 파라미터와 복잡한 계산을 통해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처음에 GPT는 완전히 무작위로 다음 단어를 예측했어요. 사과는 자동차 같은 말도 안 되는 조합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수백만 번의 학습을 거치면서 점점 똑똑해졌습니다. 사과는 빨갛다가 사과는 파란색이다보다 더 자주 나타난다는 걸 학습하고 오늘 날씨가라는 문맥에서는 날씨 관련 단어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이런 패턴 학습이 수십억 번 반복되면서 GPT는 언어의 달인이 되었습니다. GPT의 진짜 비밀은 규모에 있습니다. GPT 일은 일억 개의 파라미터로 시작했지만 GPT 사는 일조 개가 넘어요. 학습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모든 인터넷 텍스트, 책, 뉴스, 위키피디아를 학습했어요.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와 거대한 모델이 만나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순한 다음 단어 예측이 번역, 요약, 창작, 심지어 추론까지 가능하게 만든 거죠. 이것이 바로 규모의 마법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GPT가 가르치지 않은 능력들을 스스로 습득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다음 단어 맞추기만 학습했는데 갑자기 수학 문제를 풀고 시를 쓰고 코드를 생성하기 시작했어요. 이를 창발 능력이라고 합니다. 마치 언어라는 퍼즐의 모든 조각을 맞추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능이 생겨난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현재 AI 연구자들을 가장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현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거의 모든 AI 서비스가 언어 모델링 기반입니다. 구글 검색의 자동 완성, 스마트폰의 키보드 예측, 이메일 작성 도우미, GitHub Copilot의 코드 제안, 심지어 ChatGPT의 대화까지 모두 다음 단어 예측에서 시작돼요. 단순해 보이는 이 기술이 우리 일상을 얼마나 편리하게 만들어주는지 생각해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에이아이가 이미 우리 곁에 있는 거죠. GPT가 어떻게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마법사가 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생겨요. 어떻게 숫자들을 확률로 바꾸는 걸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softmax라는 놀라운 함수가 어떻게 복잡한 계산 결과를 아름다운 확률 분포로 변환하는지 그 수학적 마법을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언어 생성의 다음 비밀을 계속 탐험해보세요.